어, 유월은 무슨 달이라고 합니까? 네, 호국 보훈의 달이라고 하지요. 우리나라 민족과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희생했던, 어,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그렇게 전쟁의 그 참호 속으로 들어갔던 어, 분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며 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기간을 보냅니다. 특별히 유월 육일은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목숨을 바친 장병들과 이 순국 선열들을 기리는 이 현충일로 지냈습니다. 며칠 후면 유월 이십오일, 우리 민족에게 잊을 수 없는 이 동족 상잔의 이 전쟁이 발발한 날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유월은 우리 모두에게 이 전쟁의 아픔이 얼마나 끔찍한지, 그리고 이러한 전쟁의 아픔 속에서 우리가 꽃피워야 할 이 평화의 모습은 무엇인지에 대하여 생각해 보게 합니다. 여러분, 평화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나십니까? 또 평화에 대하여 여러분들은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흔히 국어사전에서 알려주고 있는 이 사전적인 의미를 살펴보게 된다면 크게 두 가지 정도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평온하고 화목함, 그리고 전쟁과 분쟁 또는 일체의 갈등이 없이 이 평온한 상태를 흔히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이 평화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참 아이러니하게도요, 비록 휴전 중에 있긴 하지만 이제는 우리 주변에 이 전쟁의 포화 소리가 사라졌습니다. 놀라운 이 경제의 발전으로 인하여서 이 참혹한 전쟁의 상처들도 이제는 많이 회복되어 이 풍요로운 시대의 한복판을 우리 모두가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여전히 이러한 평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세계는 여전히 이 전, 연일 이 전쟁 가운데 어, 슬픔과 절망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로 어, 계속 그들의 소리가 들려지고 있고요. 갈수록 심화되는 이 민족주의, 이 갈등의 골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리로만 나가도 어, 우리가 마주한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너무 쉽게 발견하지 않습니까? 뭐 좌파니 우파니 뭐 빨갱이, 종북 척결이니 이러한 무서운 말들을 입에 담으며 서로에게 사태질하며 자신이 가진 신념과 이념에 따라서 그렇게 갈라지고 깨어진 이 사회의 어두운 면을 우리가 너무 가까운 곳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어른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배워서인지 모르겠지만 요즘 우리 아이들의 모습을 살펴보게 되어도요, 이런 우리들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흔히 아이들 사이에서 손절한다라는 말을 주, 종종 사용합니다. 흔히 손절이라고 하면 어, 주식에서 사용하는 용어인 거 아시죠? 네, 그 내가 갖고 있는 걸 내려놓는다, 예, 손절한다라는 의미로 쓰여지는데, 요즘 아이들이 쓰는 표현에서의 손절은 네, 절교를 의미합니다. 나랑 맞지 않은 친구들, 어, 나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 어, 내가 품고 가야 되는 사람, 조금 떨어지는 사람, 어, 좀 가진 게 많이 없어서 어, 보기가 민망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요즘 아이들은 너무 쉽게 손절, 예, 절교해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떤 아파트 살고 어떤 집에 살고 또 어떤 차를 몰고 어떤 생활을 하는지에 따라 그렇게 그룹이 나눠지고, 이 손절의 문화 가운데 오늘날 우리 아이들이 너무 쉽게 이런 언어들을 사용하며 살아간다고 합니다. 가정에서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어, 가정은 평안하십니까? 아마 네, 평안합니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아무도 안 계신 걸로 봐서는 아마 이 어떤 이 세계와 사회와 이런 것보다도 아마 여러분들의 가정이 매일매일이 이 전쟁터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말이 있죠. 네, 원수는 가까이에 있다. 네, 아마 여러분들 옆에 한 분씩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혹시 그런 분이 안 계신다면, 오, 계십니까? 아, 제 옆에는 원수가 없습니다. 아, 훌륭하신 분이신데요. 그분이 그 역할을 하시는 분일 수도 <laughs> 있습니다. 네, 뭐 남편이든 아내든 뭐 자녀든 또는 고부 또는 이 동서 간의 갈등이든 우리 주님 허락하신 가장 작은 단위인 교-, 가정 안에서도 이 매일같이 이 전쟁터와 같은 이러한 아픔과 다툼과 싸움이 사실 매일매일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갈등과 분열, 이 다툼과 반목 가운데 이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어쩌면 이게 삶이구나, 이게 당연한 거구나 라고 받아들이게까지 합니다. 그래서 마치 찬송가의 한 가사처럼 참된 평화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반문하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정말로 참된 평화가 있는가? 이 이십 세기 이 전쟁의 참호 속에 온 인류가 고통 가운데 있고, 이 전쟁이 끝나면서 우리 모두가 아, 이제는 진정한 평화, 평화가 도래하겠구나 생각했지만 정말 그랬습니까? 오히려 경제는 발전하고 우리의 삶은 풍요로워졌지만 우리 개개인의 삶들은 더 피폐해져 가고 또 우리의 삶이 이 평화와는 너무나도 먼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러한 질문을 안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우리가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은 예수님의 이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이 언덕 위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따라왔던 이 수많은 무리들을 향해 가르치시고 이 하나님 나라의 이 비밀을 말씀하신 그 장면이 이 마태복음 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 팔복에 해당하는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하늘의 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는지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요. 오늘, 오늘의 본문 우리 다시 한번 그렇게 한 단어 한 단어 우리 곱씹어 보며 한번 한, 한 목소리로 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누리는 그 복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의 자녀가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새번역 성경에서도 보면 여기서는 평화를 이루는 사람이라고 번역하고 있지요. 바로 이런 자, 화평케 하는 자, 평화를 이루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지게 된다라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누구이시죠? 네, 예수님이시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화평케 하는 자, 바로 그가 하나님의 자녀라 불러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을 조금 더 깊게 생각해 보게 된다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수님을 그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셔서 오직 예수의 향기로, 예수의 편지로 이 땅에 살아가는 자들, 바로 그런 자들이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들이 마주하고 그들이 살아가고 그들이 속해 있는 그곳에서 이 평화의 열매가 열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이 우리가 집중하게 바라보고 싶은 오늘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오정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스도인답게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슬픔 많은 이 땅을 위로하는 이 위로자로, 또 갈등과 시기로 갈라진 이 땅에서 우리 주님 원하시는 이 하나됨의 이 화평을 이루어가는 자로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오히려 갈등과 다툼을 조장하며 그렇게 하나님 자녀다운 삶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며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의 삶은 아닌지 말씀 가운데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나는 평화의 사람이야 라고 당당하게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아마 그런 분들은 네, 애니어그램에서 구 번 유형에 해당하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네, 구 번이 평화의 유형이거든요. 예, 평온하고 예, 온순한 성품으로 갈등이 있는 그 상황에서 사람들의 이 갈등의 요소들을 네, 해결하고 네, 그렇게 잠재우는 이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 애니어그램, 이 성격 유형에서 구 번에 해당하는데요. 네, 저도 구 번에 해당합니다. 네, 어, 그렇다면 이런 유형에 있는 사람들만 가득하다면 어, 이 평화의 유형의 성격을 어, 특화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 땅에 가득하다면 진짜 평화가 이 땅에 도래할까요? 어, 제가 구 번 유형이기 때문에 압니다. 네, 절대 아니라는 사실을요. 평화로운 척 살고 싶으나 제 안에 있는 이 인간의 본성이 매일 매 순간 상황과 환경만 주어지면 언제나 뿜어져 나오는 그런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고, 또 때로는 이런 공동체나 조직 안에서 평화를 깨트리게 하는 아주 결정적인 요인이 저와 같은 구 번 유형, 예, 평화주의자로 인해서 발생할 때가 있습니다. 우유부단하고 문제를 회피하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때로는 미루는 모습이 한편으로는 그 조직과 공동체를 좀 안정적으로 가게 하는 모습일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그 조직과 공동체가 마주한 아주 본질적인 문제를 인식하지 못하게 함으로 오히려 그 공동체를 더 위협 가운데 몰아갈 수 있는 여지가 아주 큰 사람, 네, 저와 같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평화가 무엇인지 너무나 잘 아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 이 평화라는 것이 앞서 살펴본 것처럼 이 국어사전의 의미 그 안에서만 있지 않습니다. 이 특별히 성경에서 오늘 화평케 하는 자라고 번역된 이 헬라어 단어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에이레네 포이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네, 이것은 성경에 단 한 번 등장하는 아주 매우 독특한 표현인데요. 이 에이레네라고 하는 이 하나로 결합하다라는 의미의 이 평화, 화평에 의미하는 이 에이레네라는 단어와 만들다, 또 창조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이 포이오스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곧 평화를 이루어 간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수동적으로 어, 이러한 평화로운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기에 그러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 평화는 만들고 창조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이러한 하나님의 평화를 위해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신실하게 이런 하나님의 평화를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에이레네 포이오스의 단어가 의미하는 매우 중요한 의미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런 자를 하나님의 자녀라 부르신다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우리의 모습이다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는 달리, 이 세상의 방법들과는 달리 누군가에게 고통을 주기보다는 스스로 고난을 받음으로써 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사랑, 그 평화를 삶 가운데 만들어갑니다. 때로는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꿀꺽 삼키고 내가 하고 싶은 주장을 내려놓고 이 공동체의 평화를 위하여서 그렇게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함께 이루어갑니다. 반면 증오와 불의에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저 평화의 사람이라고 온순하고 착한 사람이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지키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신실하게 그렇게 평화를 창조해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평화는 곧 정의와 공의의 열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삼십이 절, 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공의의 열매는 화평이요 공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안전이라. 이사야서 삼십이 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 예언의 말씀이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러한 맥락에서 봤을 때 공의의 열매가 곧 화평이라는 것이고 공의의 결과가 곧 평안과 안정과 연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선으로 무엇을 이깁니까? 악을 이기는 사람들 아닙니까? 이 악이 창궐한 이 시대의 한 복판 속에서 그저 방관자로 너는 그렇게 살아, 나는 거룩하게 살게, 나는 그리스도인답게 거룩하고 구별되게 살 테니 너는 악한 그 시대와 풍파 속에서 그냥 살아라 라고 그저 방조하고 방관하는 자가 아닙니다. 좋은 게 좋은 거다 적당히 타협하며 살아가는 자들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이 하나님의 평화를 위하여 그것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그 송범모 신부님이 계십니다. 어, 그분이 쓴 책 미움이 그치는 바로 그 순간이라는 책에 어, 이러한 대목이 있었습니다. 한 대목을 나눕니다. 악을 선으로 갚는 일은 하나님다운 일이요, 선을 선으로 갚는 일은 인간다운 일이다. 선을 악으로 갚는 일은 악마다운 일이요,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짐승다운 일이다.
선을 선으로 갚는 일, 네, 아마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나를 사랑하는 사람을 내가 사랑하는 것. 네, 이것은 우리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다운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주한 세상이 이렇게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넘쳐납니까? 이 악한 것들로 넘쳐나는 곳 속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 악을 악으로 반응하는 것은 예, 너무나 당연한, 우리 삶에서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닙니까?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 모두의 공통된 반응일 수도 있습니다. 선을 악으로 갚는 일, 네, 더 심각한 거죠. 내게 베풀어준 은혜와 그 은혜는 잃어버린 채 다시 배신하고 배반하고 악으로 돌려주는 일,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 추구하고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네, 매우 단순하죠. 악을 선으로 이기는 일, 바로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믿음의 삶인 줄을 믿습니다. 곧 평화를 그렇게 만들어 가라. 악이 창궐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만들어가는 피스메이커로 그렇게 살아가라. 바로 그런 자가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오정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마다 이러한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 받는 귀한 하늘의 복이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처럼 평화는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교인들은 바로 이러한 평화가 그들의 정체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존재의 이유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인사를 통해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렇게 인사하셨죠. 네, 샬롬. 그리고 그 인사는 지금 이 유대인들 또는 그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의 모든 그 사람들도 똑같이 이렇게 인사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바라보며 함께 인사할까요? 네, 샬롬. 네, 샬롬. 네, 우리 많이 쓰는 표현이죠. 샬롬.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네, 주님의 평안이, 주님의 평강이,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길 원합니다 라는 인사입니다. 흔히 우리가 네, 식사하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것처럼 네, 이 유대인들, 어, 특별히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샬롬, 하나님의 평화로 서로의 안부를 묻습니다. 또한 중동의 무슬림들 또한 이 샬롬에서 파생된 살람 말레쿰이란 말로 인사합니다. 네, 물론 하나님을 믿지는 않지만 어, 그 무슬림, 어, 전혀 조금은 다른 그 종교라고 볼 수 있죠. 하지만 거기서도 샬롬, 살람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곧 이 평화의 인사를 주고받는 거죠. 하지만 아주 역설적이게도 가장 많은 전쟁, 가장 많은 고아, 가장 많은 그런 전쟁의 아픔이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네, 정말 평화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곳, 저 중동의 땅 아닙니까? 이천 년 교회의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어도 역설적으로 정말 그곳에 진짜 평화가 언제 도래할지 질문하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하여 이 로마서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신데요. 우리 로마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입에는 저주와 독설이 가득 찼다. 발은 피를 흘리는 일에 빠르며 그들이 가는 길에는 파멸과 비참함이 있다. 그들은 평화의 길을 알지 못한다. 그들이 이 매일같이 평화로 안부를 묻고 인사하지만 정작 진짜 평화를 누리고 있지 못하는 것처럼 이 매일같이 평화를 외치지만 오히려 평화보다는 분열과 다툼과 전쟁이 그들에게 가득 차고 있는 것처럼 오늘 이 로마서 삼 장의 말씀은 특별히 유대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우리 모두가 다 죄 아래 있지 않느냐라고 말하며 결국에는 이 죄인된 우리로 하여금 진짜 이 평화의 길을 갈 수 없는 이 처참한 우리 인간 본성의 문제를 언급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로마서 삼 장의 말씀입니다. 이 죄의 일반적인 의미를 살펴보게 된다고 하면 흔히 양심의 문제, 도덕의 문제로 볼 수 있지만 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진 상태를 말하지 않습니까? 이 과녁에서 그 화살이 벗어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과 방향에 크게 벗어나 있는 것, 그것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죄, 죄의 그 원어인 것처럼 이 죄된 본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 참된 평화는 찾을 수 없는 것입니다. 어쩌면 죄된 본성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 평화의 길을 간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평화라고는 거리가 먼 이 죄된 본성으로 가득한 조금이라도 상황과 환경이 주어지면 죄와 가까이 하려고 하는 이런 우리에게 이런 평화의 길, 평화를 이루어가는 사람으로 살아가라 말씀하고 계신 것일까요? 오늘 바로 이 부분에 오늘 말씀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네, 믿으십니까? 네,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이죠. 그러나 이것은 율법의 행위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평화를 우리의 삶 속에서 억지로 의지적으로 그렇게 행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이 기독교는 어쩌면 이 율법의 종교, 공로의 종교로 그렇게 전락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 그 방점은 평화의 사람 그 이전에 이 복, 이 하늘의 복이 우리에게 선포되었다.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오늘 이 말씀의 가장 의미를 원어적으로 가장 잘 번역한 이 새 한글 성경을 살펴보게 되면 복이 있습니다 라는 선포로 시작합니다. 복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라는 이 선포로 시작됩니다. 이 여덟 가지의 복이 바로 복이 있습니다 라는 이 말로 시작되고 있는데요. 평화를 일구는 사람이라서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에게 이 놀라운 복의 자리를 허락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 원죄가 우리에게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우리에게 주신 이 원래의 복, 그 넘치는 복이 우리에게 있다. 이 하늘의 복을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오 장 이 팔복의 말씀은 율법적으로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지 복을 받는다라는 이 율법의 교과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함으로 저 하늘의 복을, 하늘의 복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우리에게 너희는 복의 사람이다 라고 선포하는 이 선언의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도덕적인 가르침이나 법률적인 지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그렇게 억울함과 고통 가운데 사는 사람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또 마음이 청결한 자, 곧 두 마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렇게 고난을 과 어려움들을 인내하며 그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려고 살아가는 자, 바로 그들에게 복이 있다. 이 복의 선언은 우리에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먼저 선행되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다라는 사실, 그것을 기억하는 것, 거기서부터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흔히 평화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할 때 이 중국의 사상가인 이 공자의 말을 인용할 때가 참 많습니다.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네, 너무나도 유명한 말이죠. 네, 천하를 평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부터 시작해야 된다고 합니까? 네, 우리의 몸을 잘 가다듬는 것, 그리고 가정을 잘 그렇게 다스리는 것, 나라를 잘 다스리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천하를 평화롭게 하는 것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오늘 이 예수님의 말씀에 빗대어 생각해 보게 된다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청파교회 김기성 목사님께서 쓰신 책에서 바로 이 부분을 다음과 같이 해석하셨는데요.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이 먼저이다. 마음속에, 관계 속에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이야말로 평화의 시작이다. 이 공자의 가르침, 이 나의 자신을 돌보는 것부터 시작되는 게 평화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인지하고 그리스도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 바로 거기서부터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이 나라와 이 천하가 하나님의 평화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시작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평화는 단순히 갈등과 고통, 어려움이 없는 이 고요의 상태가 아닙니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분열과 다툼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를 우리가 만들어가야 하는 아주 적극적인 행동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이 평화를 이루어가는 사람들로 부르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이런 평화를 이루어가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신다 말씀하십니다. 곧 그리스도를 내 안에 주인으로 모시고 그리스도의 편지되어 그리스도의 향기되어 이 시대에 살아계신 작은 예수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 바로 그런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평화가 이 땅에 오게 된다는 것이고, 그런 평화를 위해 오늘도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에게 저 하늘의 복이 있다 오늘 선언하고 계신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늘의 복을 누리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여러분들 우리 모든 삶의 자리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